론!
예!
내가 그 줌하고 다니지 말랬지 그거.
예!
잡았다!
그렇지. 이렇게 캬앙처럼 하란 말이야. 왜 줌하고 다니는 거야 자꾸.
어떡해요?
왜 저기 위치를 몰라. 내가 다 알려주고 있는데.
너무 헷갈려요. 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어. 예, 예상했던 것보다 빨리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오셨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바닐라 만두씨가 누구죠?
이게 바로 김캬앙.
바닐라 만.
김캬. 오케이.
네.
전 대놓고 하나련입니다.
갑니다.
누가 선생님이죠? 이게 선생님인가?
아, 예, 여기, 예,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예, 선생님.
네. 아, 네.
어, 저 선생님 오자마자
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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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려고, 확인하려고요, 입니다.
죽방 때리는 게 어딨어요, 지금? 아니, 오자마자 지금 죽방 때리는 게 어딨습니까?
선생님이세요?
점 왼쪽에 보면은 이걸로 그 연습할 수 있는 총구랑, 아, 총, 총기랑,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나 사극장 온 거 맞아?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맞아요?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아래에 보면 탄약 추가가 있어요. 탄약 추가.
오른쪽 아래. 어? 어, 깜짝이야!
어, 좋은데?
아, 깜짝이야!
됐죠? 준비 다 됐죠?
에? 안 됐는데요?
네네.
탄약 추가 안 눌렀어요?
타냐 추가가 어딨어요? 아, 여기 있다.
오른쪽 아래.
아, 됐어요.
아, 아, 미안.
다 됐나요?
됐죠?
시작.
오, 나 잘하는데?
지금도 보면 잘 잡히다가 또 살짝 위로 올라갔죠. 꾸준하게 똑같이 내리면 돼요.
꾸준하게 똑같이 어렵.
아니 이거 너무, 아니 너무 습득력이 빠른데?
선생님, 저 좀 잘하는 것 같은데요? 좀 성장한 것 같은데요, 선생님?
아, 성장했다.
볼래, 볼래. 한아련 구경할래. 한아련 구경할래.
완전 선착순이야.
나도 구경할래, 나도 구경할래.
오!
성장했다, 성장했어.
너 뭐야?
You see? It's me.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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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깔끔하다, 깔끔해. 아니 되게 빨리 이 습득을 하는 편이네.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선생님, 선생님이 생각한 게 이런 그림이 맞나요?
예. 어, 그쵸. 이런 그림. 정말 다 같이 배울 수 있게끔. 근데 한 분이, 예.
선생님, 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뭐죠, 뭐죠?
저를 중간에 포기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한 분이가 혹시 로운 언니였나요?
아, 저는 아직 말을 끝까지 하지 않았고, 배틀그라운드는 딱 게임 시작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laughs>
낙하산 내리는 것부터 시작이야.
어, 나 낙하산 잘 내려. 어, 이거 옥상에 떨어져야 돼요? 이 근처에는 떨어졌어요.
아, 또 로운 씨는 어디서 뭐 하고 계실까? 야, 큰 손가락이네.
<laughs>
다들 준비됐나요?
아니, 로운 씨 됐어요?
네. 네, 됐습니다.
오.
여기 사람 때려도 돼요, 선생님?
자, 에프피에스는 뭐다? 자신감.
선생님,
내가 저 새끼를 어떻게든
자신감인가요?
때려주세요.
내가 이 새끼를 어떻게든 죽인다.
죽여버린다.
내가 이 새끼를 어떻게, 내가, 내가,
아니, 나 말고,
자신감이라면서요. 제일 잘하는 사람을
나 말고,
내가, 내가 이
죽여야죠.
나 말고,
새끼를
죽여서 보상을 주길래요.
아니야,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선생님은 때리지 않아요.
저는 그냥 잔머리. 언니 선생님 따라가게 하면 실력이 안 늘지 않나요?
저게 고정적으로 뜨는 차예요. 그쵸? 아, 잠깐만. 따라하기 뭐야?
어, 누가 따라가게 했어. 나는
어, 저요.
로운 학생은 안 되겠어.
따라, 따라오는데 느려요. 이상해요, 저 사람.
아, 예.
꼴찌예요.
선생님, 태워주세요.
따라가게.
자, 로운 학생 내려볼래요?
아, 왜 그러세요, 선생님?
안녕.
뛰어와. 뛰어와. 로운 학생 뛰어와. 로운 학생 뛰어와. 어디? 내려, 내릴래요?
네.
어, 내려서 여기 파밍하면 돼요.
네.
바로 경찰 조끼 주웠죠? 너무 잘했죠?
<laughs> 축하드려요. <laughs> 경찰 조끼.
아,
오늘이 일 일차라 그렇지 다음 주에 당신들을 보면은
성장 괴물.
성장해 있을 거야.
어.
저도요?
아, 당연하지.
성장 폭이 가장 클 수도 있어요. 왜냐? 어.
여기 프리모스크 가는 걸로 합시다.
네.
날아가지고 프리모스크 가고.
누가 안 내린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어.
어떻게 모든 게 늦을 수가 있지?
선생님, 오해십니다.
우리가 저번에 계속 졌던 이유가 뭐야?
아, 저거.
집을 먹었을 때 내가 뭐라, 뭐라 했죠 그때?
뭐라 했죠?
주변에 계속 보면서 적이 오는 걸 생각하고, 아, 적이 오면 싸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싸울 준비가 아무도 안 돼 있었어.
집싸움.
선생님, 구상 드려요?
응? 어, 구상 하나만 줘요.
네, 얘기하.
뛰어와서
어! 왼쪽에서 쏘는 건가?
뒤에서 총 쏘니까 차를 가리고, 여기는 주변에서 다 우리를 쏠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집 안에 들어와야겠지?
아, 네.
네.
어딨어, 근데? 아, 차를.
내 기절.
어, 어디야? 나 쏜다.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차 박는다 우리한테.
뭐야?
차 박았어.
어이구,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얘랑 싸워. 얘랑 싸워. 얘 좀 잡아봐. 나이스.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갈게.
잘 시켰어요. 들어가세요.
내가 들어갈게.
아, 얘 기절인 거구나.
자, 여기서 어딜 봐야 돼 우리가?
건너편이요. 계속 교전 일어났는데.
문, 뭐, 뭐.
그치 그치. 거기를 다시 잡으러 가야겠지? 그리고 이런 능선 같은 데 오면은 엄폐를 되게 잘 잡아놔야 돼.
음.
여기저기서 맞지 않을까.
선생님, 지금 지식이 너무 홍수처럼 밀려오는데?
이게 진짜 이래서 이게 게임을 하는, 하면서 배우는 게 되게 많다는 거야. 저, 저기 차가 서 있죠?
능선이요.
네.
지금 일 번에 차가 서 있어요.
아.
그러면 일 번에도 사람이 있는 거지.
그러면 일 번이랑 삼 번이랑 안 보여. 이쪽에 자리 잡으면 되겠네요.
어, 좋다, 좋다, 좋다. 이런 자리 좋아. 이런 자리를 한 명씩 계속해서 찾아놔야 돼.
어, 차 지나간다.
자, 봐봐.
저기 백 쪽에 백 번, 백 쪽으로.
차 소리 들렸어요?
이런 거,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
현혹되지 말라고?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위치를 아직까지 걔네들은 모르잖아.
우리가 제일 위험한데 거길 봐야 돼.
아, 아, 저기 사람 있네.
뭘 쏘시는 건가요?
저기, 저기 빨간 집에 사람이 있어. 아야야야, 아야, 저 맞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 뒤 조심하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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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살려봐.
여기 나무, 나무 바로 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내가 봐줄게. 아니, 나, 쌤, 쌤부터 살려야지. 언니, 나 아니야, 나
나 살려, 나 살려.
어?
아니라고.
어.
저는 선생님.
아.
그냥 아니었.
자, 우리가 이제 자기장에 이제 차를 타고 들어가요. 자, 이렇게 자리를 잡고 나서 지금
<laughs>
자,
왜 이렇게 느리냐?
자,
아니.
쇼핑합니다.
자, 그리고 집에 도착했는데, 자, 한번 보자.
예.
<laughs>
<laughs> 나 이렇게 늦게 안 먹었는데?
재밌다.
<laughs> 나 이게 나라고? 거짓말하지 마. 나 이렇게 안 했어. 난 진짜 숨 막히게 했어.
이제, 이제 아니네. 얘 뭐, 벽 대고 뭐해?
<laughs> 너는 아닐 것 같았지?
되는 줄 알았는데
벽 대고 뭐해? 벽에 대고 뭐해?
<laughs> 벽이랑 뽀뽀.
점프하고 싶었지요?
뭐해?
벽 키스, 벽 키스.
뭐해?
너는 아닐 줄 알았지?
이하.
버기가 오고 있지.
네.
버기가 오고 있는데 우리 팀의 시점을 한번 볼게요. 자, 오른쪽에 버기가 왔어. 누웠다, 누웠다.
아니, 선생님을
어, 어, 어떡해,
선생님 일 번
살리려고요?
어떡해.
뛰어오세요.
아, 제가 이제 그 선생님을 보고 이제 마음이 너무 아프다 보니까 이제 살리려고 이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F시구나, 로운 씨가.
이제 들어오시라고 이제.
F구나.
버기 소리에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헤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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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laughs>
자, 봐봐. 그래서 보면은 이제 뒤에서 쐈어, 나를. 뒤에서 나를 쐈어.
누구야?
난 누군지 몰라.
당신이지.
피를 안 감았어요.
죄송해요. 선생님 의심했어요, 사실.
그리고 버기가 왔어. 버기가 오면 뭐 해야 돼?
나가서 같이 싸줘요.
근데 여기서 지금 팀 의심이나 하고 있고.
<laughs> 아, 안, 안쪽에 있는데 맞아가지고 안에 있는 사람이 쏜 줄 알았어요.
여기까지 왔죠?
네. 여기서 죽었어.
지금 보면은 어디지? 어디지?
<laughs> 아, 이거 약간.
여긴가? 차가 지나가는데 차 위치도 몰라. 이제, 이제 출발하니까 나머지가 이제 따라와주고. 지금 보면 또 어디 갔지? 우리 팀 어디 갔지? 우리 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하고 따라가잖아. 그리고 자, 얘네가 우리를 쏠 때부터 이제 그, 얘 또 뭐해 여기서?
<laughs>
내가 저쪽 위험하다고 했는데 혼자만 지금 여기 넘어가 있어. 혼자만 여기 넘어와 있단 말이야. 이게 뭐야 이게?
나 잡아봐라.
어? 자, 팀이 앞에서 죽었어. 팀이 죽었어. 근데 뒤에 지금 총을 진짜 뒤에서 쏘고 있어. 지금 다 우리 둘 다 이쪽 보고 있는데, 자, 지금 봐봐.
<laughs>
자, 지금 봐봐. 자, 봐봐. 혼자만 보는 방향이 달라. 우리 둘 다 총 쏘는 방향 알면서 여기를 보고 있는데 한 판 더 하면 달라질 수 있나?
네.
좀 바뀌지 않을까요?
헐, 좀 깨우친
그래도?
아, 좋은데?
것 같은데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 때 지금 로운 씨는 음, 뭐야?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밥이나 먹어야지.
아니, 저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음, 밥, 밥 너무 맛있다.
아니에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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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이등!
로운 언니 두 번 내렸어요.
나이스 이등. 차는 여기 있는데 왜 거기 있을까?
아, 로운씨 또 걸어와, 그냥. 아, 로운씨는 안 되겠다. 로운씨는 걸어와.
이게 내가 보니까 내가 맨날 태워줘서 그래.
<laughs>
뭐야, 이 사람 왜 우지 들고 댕겨?
저는
차에 치였습니다, 저 사람.
아니, 보험사기 뭐야?
누가 피가 빨랐습니다. 보험 사기의 그 악을 아직까지 못 끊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아니, 보험사기가 아직도 있단 말이야?
김 에이에스엠알.
지금 보면은
선생님들 저 방귀 꼈어요.
네?
잘했어요.
갑자기요?
요쪽으로 가나요?
뭐예요? 뭐 맹장 수술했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뭐 방귀인 거 뭐 축하해줘야 돼?
어, 나 이거 자랑하는 사람은 또 처음인데?
여기 다 있어봐요. 나 저기 자리만 확인하고 올게. 저기 비었나 안 비었나?
네.
여기 차 소리 나요?
아이고, 애들이 화가 많이 나 있네.
선생님 위에 차 소리 나요?
차 온다. 야야야야, 로운 차 친다!
뭐야? 무슨 일이야?
그죠.
천천히 살려봐요. 연막 치고.
내가 로운 살릴게, 로운 살릴게.
고마워.
<laughs> 아니, 근데 개웃기네. 가만히 서서 그냥 차에 치였네.
나이스. 얘네 끝났어.
왼쪽에 차 소리요?
뒤에 차, 뒤에 차. 엄폐하고, 엄폐하고 친다.
우와!
어.
아이고.
하, 빵.
생명의 불꽃이 꺼졌다. 오!
나이스.
복수! 복수에 성공했다!
그 와중에 로운 언니 나갔어요.
내려봐. 왜 나갔어? 아니, 왜 나갔어?
저 다 죽었는 줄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로운 행동 지린다.
아휴, 정말.
진짜 멋지다.
달고나 좀 먹어야 되겠어요. 당이 땡기네요.
아니 이런 미친.
아니, 저 사람 배치원이 아니라 먹치원입니다. 김 먹고, 김 먹고 달고나 먹습니다.
아니 어떻게 뭘 그렇게 계속 주섬주섬
아니.
아니,
먹어?
선생님, 저 면상 멋있어졌어요. 기대하셔도 주세요. 좋아요.
아, 현질했나?
<laughs> 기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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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네.
로운씨, 내가 공부하라 했지.
예? 공부.
공부 안 한 티가 팍팍 나네 그냥.
아, 무슨, 아, 무슨 소리십니까, 선생님.
열등생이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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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또 혼자 파밍하러 가?
아,
쳐서 죽여버려요. 무게추. 모래주머니 죽여요.
그래도 내 아픈 손가락이란 말이야.
<laughs>
어?
그럼요, 그럼요.
파밍하세요.
네.
예.
아!
와! 아니, 차는 봐야지.
<laughs> 아!
쇼핑할 때는 이게 말이 없어지네.
<laughs> 빠찌증증, 빠찌증증.
<laughs> 이거 육 배율이 아직 더 어려운데 레드 도트 써도 돼요?
아니,
육 배율에서 휠 내리면은 줄어드는 거 알아?
아, 진짜?
나도 얼마 전에 처음 알았어. 선생님 왜 안 알려주셨어요?
어, 그러네.
그런 것도 모르는구나.
<laughs> 어제, 어제 처음 알았다고.
그런 것도 모르는. 앞에 앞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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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봐. 저 나무 잡아봐.
나무.
몸 지금 다 지금 몸 다 둘 다 다 내놓고 쏘고 있잖아.
아, 쏘리.
아.
지금 노란 핑에 사람 있는데 지금 뭐해? 엄폐 잡아야지.
빙.
오른쪽에 있다니까. 노란 핑에 사람 있다니까 이 사람들아.
아이, 로운 비켜!
너 뭐해? 너 뭐해?
어디, 어디, 어디?
그렇게 일 번 일 번. 아니, 내가 내가 이거 핑 보는 거 안 알려줬어?
아, 여기, 여기.
핑 보는 거?
아니, 아니.
얘 지금 여기 앞에 있지. 그러면 내가 여기 해우소에 내려줄게. 얘를 어떻게 잡아야 돼?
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론!
예!
내가 그거 줌하고 다니지 말랬지 그거.
예!
잡았다!
그렇지. 이렇게 향처럼 하란 말이야. 왜 줌하고 다니는 거야 자꾸.
어떡해요?
왜 저기 위치를 몰라. 내가 다 알려주고 있는데.
너무 헷갈려요.
뭐해 론, 뭐해 론, 뭐해.
아!
줌을 왜 하고 다녀 줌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줌 안 했어요.
내가 줌하고 다니지 말라 했잖아.
아니, 줌 안 했어요.
뭘 안 해. 내가 하는 걸 봤는데.
진짜요? 아, 몰랐어. 어, 근데 이겼어요, 왜?
내가 잡았으니까 이겼지.
선생님이 잡았으니까.
<laughs> 아니, 잠시만, 나 이상해. 와, 이 잠옷 예쁘다. 앞이 안 보이는데 총 어떻게 쏘지?
아무래도 그거가 상관이 없으니까.
<laughs>
잠옷이 어딨어?
여기, 여기, 여기.
응.
귀엽지?
아, 안대를 썼구나.
아!
<laughs>
야, 저 자식이 나 때렸어! 복수해줘, 빨리.
시청자 아니야? <laughs> 갑자기 날라오더니 점프를 해가지고 주먹으로 때려버리네. <laughs>
아, 근데 좀 때리고 싶게 생기긴 했어.
또 누가 꼴찌로 온다. 또 누가 꼴찌로 온다.
이거 나야.
버리고 떼놓고 간다. 떼놓고 간다.
아니, 아니에요. 안 됐어. 무슨 소리 하는
늦어봐.
떼놓고 간다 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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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laughs>
지금 이렇게 계속 버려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낙하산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맞아, 로운이 바보 아니다.
중요해요. 낙하산은 되게.
네.
낙하산은 뭐다? 기본기다.
낙하산이다. 에?
네?
기본기다.
낙하산은 낙하산이다 이러네?
낙하산은 낙하산이긴 하.
맞아, 낙하산은 낙하산이죠. 맞죠? 틀린 말은 아니야.
<laughs> 와, 팔 배율 스코프 주셨다.
뭐라는 거야? 어, 발벨 좋은데
보청기 필요해요?
보청기, <laughs> 보청기는 로운씨가 지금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잠시만.
배그에 보청기는 없어요.
잠시만. 에, 에.
<laughs> 보청. 구독 안 하면 깨문다.